안녕하세요. 이번 열린세미나 GPU로 해석을 Fluent GPU Solver 기초 발표를 맡게 된 김현재 매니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GPU 솔버의 필요성에 대해 소개하고 알아두면 좋은 GPU 솔버의 내용 및 사례를 발표할 예정입니다. 이후 워크스테이션을 이용한 GPU solver 테스트를 통해 GPU 솔버에 대한 전반적인 이야기를 발표할 예정입니다. 첫 번째 장에서는 GPU 솔버가 필요한 이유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세미나를 본격적으로 진행하기에 앞서 제 해석 경험을 바탕으로 이야기를 시작해보려 합니다. 해석을 전문적으로 다루시거나 업무 특성상 해석 업무를 담당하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은 경험해 보시거나 공감하실 내용이라 생각합니다. 해석 시뮬레이션 프로젝트를 진행하게 되면 해석의 정확도, 해석의 속도, 해석의 스케일, 이 세 가지 요소 사이에 균형점을 찾는 것이 늘 쉽지 않았습니다. 해석의 정확도를 높게 설정하면 해석의 스케일이 커지고 이는 필연적으로 해석 시간의 증가와 연결되어 프로젝트 기간을 맞추기 어려운 상황에 봉착하게 되었습니다. 결국 한정된 시간, 컴퓨터 자원으로 인해 프로젝트 마감 기한을 준수하기 위해 스케일과 정확도를 낮추고 일부 단순화하여 해석 속도를 높이는 방향으로 타협하는 것이 현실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타협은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지 못했습니다. 우리가 원하는 것은 단순하게 빠른 해석이 아니라 실제 현상을 정확하게 반영하여 주어진 시간 안에 대규모 모델을 처리할 수 있는 솔루션입니다. 현재의 CPU 기반 solver만으로는 이러한 요구사항을 현실적으로 충족시키기 어렵습니다. 며칠에서 몇 주가 걸리는 시뮬레이션 시간, 대규모 모델 처리에 부족한 계산 리소스는 프로젝트의 효율성을 저해하며 정확도, 속도, 스케일에 대한 목표 달성을 어렵게 합니다. GPU 솔버는 이러한 한계를 극복할 수 있는 방안이 될 수 있습니다. GPU 솔버의 방대한 병렬 처리를 바탕으로 기준 CPU solver 대비 월등한 속도와 대규모 모델 처리 역량을 제공하여 정확도, 속도, 스케일 세 가지 부분의 목표를 동시에 달성할 수 있습니다. GPU 솔버는 우리의 시뮬레이션 환경을 바꾸고 있습니다. 이제부터 Fluent GPU 솔버가 어떠한 장점이 있으며 이 고민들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지 Fluent GPU 솔버의 특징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GPU solver는 앞서 설명드린 해석 환경 속 고민들에 대해 현실적인 해법을 제시합니다. 첫째로 속도입니다. GPU는 병렬 연산 처리에 특화된 구조이기 때문에 반복적인 수치 연산을 빠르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같은 시간 안에 더 많은 셀을 계산할 수 있어 CPU solver에 비해 훨씬 높은 효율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또한 GPU solver는 계산 전체를 오직 GPU에서만 수행하므로 CPU와의 통신에 따른 병목 현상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둘째로 스케일입니다. Fluent GPU Solver는 단순한 형상이나 작은 모델에만 국한되지 않으며 수백만 개 이상의 셀을 갖는 대형 장치나 계산량이 많은 LES와 같은 고급 모델도 상대적으로 빠른 시간 안에 처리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정확도입니다. Fluent GPU Solver는 다양한 실험 결과와 기존 CPU와의 비교 검증을 통해 신뢰도 높은 결과를 지속적으로 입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요즘 비싸고 구하기도 힘든 GPU여야 하는지 CPU로 충분히 대체 가능한 건 아닌지 의문을 갖는 분도 계실 겁니다. 왜 GPU 솔버가 필요한지 구체적인 성능 측면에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2008년 대비 CPU 단일 코어의 성능은 6.5배 증가하였습니다. 또한 컴퓨터 노드의 코어 수는 8개에서 112개까지 총 14배가 증가하였습니다. 결론적으로 현재 컴퓨터 노드 기준 최고 CPU의 성능은 2008년보다 약 91배 빠른 속도를 제공하지만 GPU는 이와 비교가 안 될 만큼 발전하였습니다. 예를 들어 H100 GPU 하나만으로 현재 사용할 수 있는 112개의 CPU 코어보다 7배에서 9배가량 빠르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성능뿐만 아니라 비용 측면에서도 GPU 솔버는 뚜렷한 장점을 나타냅니다. 2025년 6월 한국 기준으로 동일한 해석 성능을 확보하려면 GPU 대비 CPU는 최대 7.6배 높은 비용과 약 4배 높은 전력 소비 비용이 들어갑니다. 해석 장비의 구축, 유지 비용, 그리고 전력 소모까지 고려하면 유동 해석 시 GPU 기반 해석 환경이 훨씬 경제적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GPU 솔버는 현실적인 시뮬레이션을 더 크고 빠르게 경제적으로 수행할 수 있는 해법을 사용자들께 제공합니다.
이전 장에서는 GPU 솔버의 필요성에 대해 이야기를 하였다면, 이번 장에서는 GPU 솔버에 어떠한 기능들이 있는지, GPU 솔버에 대한 내용과 사례에 대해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GPU 솔버는 2022년 베타 버전으로 처음 소개되었습니다. 당시에는 공력과 열전달 모델에 집중하여 개발되었기에 CPU solver 대비 기능이 제한적이었습니다. 하지만 2023년 정식 버전으로 출시된 이후 GPU 솔버는 난류 고급 모델과 반응 모델 등 다양한 모델들이 추가되면서 해석 영역이 눈에 띄게 확장되었습니다. 2025년 최신 버전에서는 고급 연소 모델과 다상 모델은 물론 파이썬 사용자 정의 함수까지 추가되면서 기존 CPU 솔버의 강력한 기능들과 거의 유사한 수준에 도달하였습니다. GPU 솔버는 단순히 빠르기만 한 것이 아니라 이미 다양한 산업 현장에서 실제로 활용되고 있다는 점에서도 의미가 큽니다. 예를 들어 에너지 플랜트 분야에서는 루핀 열교환기와 같이 열교환기의 성능을 CFD 해석으로 평가하는 데 활용되고 있고, 복잡한 다단 휠형 압축기 내부의 열유동 해석에서도 사용되고 있습니다. 자동차 분야에서는 자동차 내부의 공기 시스템에서 porous media를 고려한 시뮬레이션에서도 활용되고 있으며, 자동차 외부의 공기 흐름, 즉 외부 공력 해석에서도 사용되고 있습니다. 항공 분야에서는 landing gear 주변 공기 흐름 분석, 그리고 터보팬 blade 구조에서 발생하는 공력음 해석에서도 GPU 솔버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처럼 다양한 사례, 다양한 모델에 기반하여 GPU 솔버를 사용할 수 있으며, Ansys에서는 GPU 솔버의 신뢰도를 높이기 위해 매년 하반기 실제 실험과의 여러 검증 사례를 정리한 validation 자료를 발간하고 있습니다. 그중 일부에 대한 사례를 다음 슬라이드에서 소개해 드리려 합니다. Jet impingement는 우리가 뜨거운 부위에 바람을 불어 식히는 것과 비슷한 원리를 이용한 냉각 기술입니다. 열이 집중된 부위에 빠른 유속의 공기를 수직으로 충돌시켜 짧은 시간에 많은 열을 제거하는 방식이며, 이러한 특성 때문에 blade처럼 고온에 노출되어 있는 부품들을 효율적으로 냉각하는 데 사용됩니다. 해석에서는 이 현상을 묘사하기 위해 2차원 축대칭 구조로 단순화하여 모델링하였고, 난류 모델은 SSD K 오메가 모델을 사용하여 시뮬레이션을 진행하였습니다. 해석 결과를 보면 정체점 근방에서의 속도 분포와 열전달 양상이 Fluent CPU 솔버와 유사하게 나타나였고, 높이 방향으로서의 속도 분포 역시 실험 결과와 잘 일치하는 것을 그래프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사용된 DTMB 4119 marine 프로펠러는 실제 선박에서 사용되는 오엽 프로펠러이며 많은 실험 데이터를 보유하고 있어 CFD 성능 검증에 자주 활용되는 대표적인 벤치마크 모델입니다. 해석에서는 물은 비압축성이고 난류 상태로 흐른다 가정하였으며 난류 모델로는 SST K 오메가 모델을 적용하였고 steady state 방식으로 계산하였습니다.